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종목은 바로 상신 2DP인데요. 자, 지금 이 상신 2DP 같은 경우는 오늘 좀 이전 9 5 가량 좀 크게 좀 눌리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자, 하지만 이제 장 초반에는 더 크게 하락이 나왔는데 다시 한번 더좀 말아 올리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겠 자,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 외인들이 지금 5거래일 연속해서 계속해서 좀 팔자. 즉 매도 포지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이 상신 EDP 같은 경우는 제가 좀 개인적으로 계속해서 좀 주목을 하고 있는 그런 종목인데요. 자, 지금 전체적으로 차트 흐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23년도 4월 이후부터 해서 좀 주가가 크게 하락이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면 대체 왜 이렇게 크게 하락이 나왔는지를 먼저 첫 번째로 보실 필요가 있겠는데. 자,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이제 2차 전지 관련된 종목입니다. 자, 2차 전지 딱듣자마자 아, 왜 하락이 나는지 아시겠죠? 자, 이때 당시에 굉장히 좀 굉장히 좀 지금도 똑같지만 국내 2차 전지 종목들의 좀 주가가 하락이 크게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왜 그랬냐면 일단 가장 큰 거는 뭐였다? 이 전기차 캐주면상 관련된 내용들이 좀 계속해서 좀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겠는데 자, 이제 전기차 캐주면상으로 인해서 2차 전지의 수요가 굉장히 좀 급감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죠. 자, 2차 전지가 왜 떴습니까? 전기차의 인기 몰이로 인해가지고 좀 크게 주가가 상승이 나왔었는데 자, 이 전기차 캐주면상, 즉 전기차 수요가 굉장히 급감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제 과 2차 전지 시장 지체가 굉장히 좀 많이 침체가 되고 있었다고 라 말씀을 드렸는데 최근에 좀 이제 다시 한번 꿈틀꿈틀 대고 있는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 자 일단은 무엇이냐 일단 중국의 리튬과 그리고 흑연을 또다시 한번 수출 통제를 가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물론 이번에 수출 통제지만 그 전에는 어떤 거였냐 자 수출량을 조절을 한다라는 그런 내용들로 인해서 이제 리튬의 가격이 상승이 나왔죠 리튬과 흑연의 가격이 상승이 나오면서 같이 그거와 관련된 이제 수의 기대 반대수의 기대감이 굉장히 커지면서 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었고요 또 그리고 이번 같은 경우는 리튬과 흑연 수출 통제 관련된 내용들이 미국, 중국산, 그 그렇죠? 자, 그런 내용들이 좀 부각이 되면 또 거기에 따른 이제 반사수익 기대감도 굉장히 커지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그리고 또 이제 미국이 중국의 ESS 주제 관련된 내용들이 굉장히 좀 많이 부각이 되었습니다 사실 이 내용 같은 경우는 한두달 전에도 나왔어요 하지만 이제 워낙에 2차전지 시장 지체가 워낙에 안 좋다 보니까 에이, 설마, 살마, 살마살마 했는데 자, 2분기 시작 때부터 해서 어, 심상치 않은데 라고 저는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요 2차전지 이제 소재 관련된 기업 중 하나인 에코프로 BM 실적에서 ESS 관련된 내용들이 좀 굉장히 좀 매출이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오면서 어닝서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 지금 아니, 3분기 같은 경우는 이제 LG 엔솔 실적 발표에서도 굉장히 잘 나왔죠 호실적이 나왔는데 자, 지금 LG 엔솔 같은 경우 ESS의 매출 매출이 굉장히 크게 성장을 하면서 좀 실적이 잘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그 뜻은 무엇이냐? 일단은 전체적으로 이제 2차전 지턴 어팡 턴 어라운드 기대감이 굉장히 좀 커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이상신 EDP 같은 경우는요 기관 투자들이 최근에 좀 최근 한 달간에 약 21억 가량의 순 매수를 좀 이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자 그리고 이 상신 EDP 같은 경우는요 주요 고객세가 삼성 SDI입니다. 자 진짜 이, 이 삼성 SDI 같은 경우는요 지금 뭐 실적 관련된 내용도 굉장히 좀안 좋은 것으로 지금 또다시 적자가 나올 것으로 지금 알려져 있지만 지금 삼성 SDI 같은 경우는 이제 최근에 이제 국책인 이제 ESS 관련 국책 ESS 관련된 사업을 약74% 비중 중에 74%의 비중을 크게 수준을 따면서 좀 상승세가 이어질 가능성 이 굉장히 높다. 자이 상신 EDP 같은 경우는요, 2차전지 하우딩 부품을 주력을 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다. 그리고 주요 고객사는 삼성 SDI다라는 부분도좀 계속해서 좀 체크를 하시면서 접근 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재미하고 블루먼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 지금 이 상신 EDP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동, 현재 제 손에 좀 가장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상신 EDP 관련돼서 문의 문자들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실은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분들은좀 접하기 힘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상신 EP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이슈들과 차트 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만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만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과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님까지 싹다총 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 자료를 진짜 어렵게 좀 돈을 주고 좀 구해왔는데요. 제가 먼저 해당 자료를 확인해 본 결과 현재 이 상신 EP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에 밝혀져 있잖아요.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자료가 이 자료 안에 많이 들어가 있었는데요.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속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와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운 사인 건 맞습니다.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죠. 0 1 0 2 7 5 7 9 1나8 1 1로 상신이라고 딱세 글자 문자 보내시면요 해당 차를 절대금전욕을로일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이자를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상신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 넣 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 볼수있습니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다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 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015 하고 2757에 그리고 918 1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대기실 이 해당 구울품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받으실 수있으니까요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에 고아나 팔나로 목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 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